동학농민군 제압 이후 일본은 조선을 야금야금 먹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です. 또한 진행 중이던 청일전쟁에서도 계속 승리를 이어갔고 얼마 못 가 청나라는 결국 일본에 항복을 하게 됩니다.
내가 졌다 해. 돈 여기 있다 해. 타이완 랴오둥반도 너 다 가지라 해.
청일전쟁 개이득 です요. 크크크. 그런데 이때 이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던 나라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러시아. 러시아는 남쪽으로 내려가고 싶어서 호시탐탐 랴오둥 반도를 넘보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이걸 조그만 섬나라 따위가 먹어버렸으니 기가 막힐 노릇이었습니다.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을 수 없었던 러시아. 일본을 싫어하던 힘센 친구들을 불러왔습니다. 독일 스완스키, 프랑스 스완스키. 이렇게 뭉친 러프독 삼국은 일본에 압력을 가합니다. 이것이 삼국 간섭.
형님들, 저 마음에 안 들죠?
억울했지만 일본에게 삼 대 일은 무리였고 결국 일본은 랴오둥 반도를 돌려주게 됩니다. 너무너무 분이 찬 일본은 이에 대한 분풀이를 만만한 조선에게 하게 되는데
<laughs> 이대로 조선까지 뺏길 순 없지. 조선의 친러파에게 본때를 보여주겠어.
당시 은근 러시아 편을 들고 있었던 조선의 국모 명성황후를 무참하게 시해해버립니다. 이른바 을미사변. 이런 극악무도한 일본의 행태에 분노한 조선의 양반 유생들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곧바로 의병을 일으킵니다. 이것이 바로 을미의병. 반면 궁안에서 일어난 아내의 죽음에 깜짝 놀란 고종. 바짝 겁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살기 위해서 일본군에게 점령당한 궁에서 빠져나올 계획을 세우는데 몇 번의 시도 끝에 드디어 탈출 성공! 우리의 고종은 그나마 안전하다고 느끼던 러시아 공사관으로 들어가 버티기를 시전합니다. 이것이 바로 아관파천. 일본으로부터 벗어난 고종. 러시아와 일본의 대립각을 이용해 은밀한 계획을 세우는데 러시아 공사관에서 나지막히 다짐했습니다. I'll be back.